건강 없이는 다 소용없다는 거야. 병에 대한 모든 걸 연구를 해보면 한 15%는 부모에게서 받은 나쁜 유전자. 근데 나머지는 전부 다 생활 습관이 잘못된, 건강을 유지하려면은 좋은 예방법을 지켜야 되거든. 몸 안에 세포나 기관이 기능을 잘 하려면은 건강 식사를 해야 돼. 그러면서 거기에 그래야지 건강의 기본이야. 우리 몸은 알카리성으로 되어 있을 때가 건강한 상태예요. 주로 식물성 음식이라든지 탄수화물, 아주 고대 생활 방식으로 하면은 큰 병이 안 생겨요. 단지 이제 옛날에는 오래 못 살았어요. 예외적으로. 옛날에도 오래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지금부터 1000년 전 중국의 진시황은 오래 살라고 심지어 한라산에까지 사람 보내서 약초를 캐게 하고 했는데도 49살에 죽었어. 근데 당시에 공자, 맹자, 노자 이런 사람들은 다 80세 이상 살았어. 깊은 명상을 하고 생각을 많이 하는 그런 철학자들은 오래 살았는데, 근데 그렇다는 것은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여러 가지 병이 생겨가지고 오래 못 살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현대인들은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 갈수록 먹고 살기 위한 방법이 달라졌어도 그렇고 경쟁, 그리고 욕심, 그런데다가 식생활도 고기를 좋아하게 돼버렸어요. 고기를 먹으면은 몸이 산성으로 변해. 거기다 대고 플러스 술은 산성이야, 산성. 그러니까 현대 생활은 다 병 들게 만들게 돼 있어요. 병에 대한 모든 걸 이렇게 연구를 해보면 한 15%는 부모에게서 받은 나쁜 유전자. 근데 나머지는 85%가 전부 다 생활 습관이 잘못된, 그 다음에 환경적인 여러 가지 나쁜 요인, 미세먼지가 들어가면 몸에서 염증을 일으켜요. 병도 생기고 암도 생겨요. 또 이제 담배를 피지 말라, 술을 과음하지 말라, 또 삼겹살을 먹지 말라. 이건 다 연구를 하다 보니까 다 알려진 거거든. 모든 운명이 타고난 팔자소관도 있지만 대부분은 자기가 운명을 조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왜 살아야 되는가부터 생각해야 돼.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렇게 하려면은 건강치 않고는 아무 소용없어. 아무리 출세하고 아무리 돈을 많이 번 사람들 다 그 회고록을 보면은 건강 없이는 다 소용없다는 거야. 그렇다면은 건강을 유지하려면은 좋은 예방법을 지켜야 되거든. 안 지키는 건 본인의 안타까운 일이지만. 면역력이 기본으로 유지돼야 들이쉬는 안에 이 공기 안에 균이 엄청나게 많은 거야. 계속 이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는데 평생을 가도 감기 한 번도 안 드는 사람이 있어. 근데 어떤 사람은 매년 감기야. 그게 다 면역의 차이야.
건강을 유지하는 데 좋고 또 이 면역력이 강한 사람은 병에 잘 안 걸리기도 하지만은 치료를 할 때도 훨씬 치료를 잘 할 수가 있어. 가령 항암제를 쓰면은 면역 세포들이 망가지거든. 그러면은 면역력이 없는 사람은 금방 폐염 다 걸려요. 근데 평소에 그 면역력이 기른 사람은 견뎌낼 수 있는 힘이 있어요. 면역력이 중요한 것은 세포 건강, 몸 건강, 병 예방도 있지만은 치료에 절대적으로 중요해요. 질병 해방 이 책에 강조하는 것이 운동이에요, 운동. 알맞은 운동. 그러니까 운동도 적당히 하는 운동이 아니야. 기본적인 것은 걷기지만은 필요에 따라서 근육 운동을 적절하게 해야 돼. 운동을 통해서 면역력이 높아지는 거야. 몸 안에 기관에서 세포나 기관이 기능을 잘 하려면은 거기에 들어가는 영양분, 건강 식사를 해야 돼. 먹고 마시는 걸 잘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정신이 또 건강해야 돼. 근심 걱정에 쌓이는 사람은 절대 먹고 마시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역시 그게 다 복합된 거야. 마음이 편해야 잘 먹고 마셔. 그러면서 거기에 운동을, 그래야지 건강의 기본이야. 바이타민 D가 비타민 50가지 중에 제일 중요해. 왜냐면 바이타민 D가 우리 몸에서 뼈를 튼튼하게 하는 건 다 알려지지만 또 중요한 것이 면역 세포를 증진시키고 그 면역력을 높이는데 바이타민 D가 중요해. 알약으로 먹고 또 음식으로 먹어야 돼. 근데 이게 바이타민 D는 먹어도 햇볕을 안 쬐면은 이게 작동을 안 해, 우리 몸에서. 반드시 햇볕을 쬐야 되는데 한국 사람 치고 피검사를 하면 바이타민 D가 모자라지 않는 사람이 없어. 그 우유에 바이타민 D가 되게 있거든. 근데 미국에서는 그게 충분히 있어. 근데 한국 우유는 좀 적은 것 같아. 특히 여자들은 그냥 뭐 햇빛이 나쁘다 해가지고 막 뒤집어 쓰고 햇빛이 들어가질 않아. 그렇게 되면 바이타민 부족증에 걸릴 수밖에 없어. 그리고 이제 음식 중에도 단백질이 많은 음식이 그 면역력을 높여. 단백질이 달걀, 두부, 김으로 싸서 먹으면 아주 좋거든. 구태였고 고기 따로 먹을 것도 없고, 먹으려면은 기름기 없는 담백한 고기, 오리고기 이런 거 먹으면 돼. 단백질이 많이 들어간 것이 면역을 높여. 생선 종류야, 생선. 단백질도 많고 그 오메가3 기름 좋아서 혈관병도 예방하고, 생선을 위주로 해서 먹는 일본 사람, 항구에 사는 사람들이 비교적 다 건강해. 통계 보면. 그게 제일로 좋지. 제일로 나쁜 것이라면 달고 튀긴 거. 그게 제일로 나쁜 거야.
치료가 계속 발전하고 옛날에 비하면 엄청나게 발전했는데도 지난 50년 동안에 암 치료에 어마어마한 돈을 들였는데도 통계적으로 조사를 해보면 그 암 환자 수명을 3개월 더 연장했다는 걸로 나와. 3개월 연장한 것이 이게 의미가 있느냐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논란이 많아서 그래도 가치가 있다, 이제 이렇게들 전문가들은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예방, 원인을 분명히 알아야 예방이 확실한데 그걸 잘 모르니까 통계적으로 그 병에 안 걸린 사람 보니까 운동 열심히 하고 건강한 식사를 하고 마음이 편하고 뭐 이렇다 하는 거지 근본적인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예방이니까 알려진 그런 방법으로 해서 됐으면 안 걸려야지, 걸렸다 그러면 뾰족한 치료, 근본 치료가 없으니까. 노화의 제일로 문제가 기억력, 인지능력이 확 떨어지는 거야. 금방 했던 일도 잊어버려. 최근 기억은 측두엽 안에 들어있는 hippocampus라는 거 해마에 저장이 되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혈류가 떨어지든지 혈관병이 생기든지 거기에 손상을 입든지 금방 기억이 다 없는 거야. 그렇게 늙으면은 이게 뇌가 쪼그라든다고. 그 자리가 더 쪼그라들면 기억력만 떨어지면 좋은데 세월이 갈수록 점점 다른 거하고 합해. 이 치매가 한 30가지 종류가 돼. 그중에 제일로 흔한 것이 이제 알츠하이머, 그 다음에 파킨손. 세월이 갈수록 점점 합해져. 이게 합해지다가 막판에는 정신분열증하고 합해져요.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운 병이야. 우리 몸에서 제일로 중요한 건 우리 몸 안에 있는 나쁜 물질과 좋은 물질의 균형을 맞추는데 운동이 제일로 중요하다는 거. 수면은 우리 몸에서 대사작용으로 만들어진 찌꺼기를 씻어내는데 수면이 중요해. 찌끼가 계속 남아있으면 각종 병, 특히 치매는 그게 주 원인이야. 잠 못 자는 사람은 치매 걸리게 돼 있어. 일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잠을 안 자면서 일한다, 이건 건강을 엄청나게 해치는 거야. 깊은 잠을 자면은 그날 아침에 기분이 좋아. 정신이 맑아. 잠을 못 잔 사람은 정신이 흐리멍텅해. 그러면 흐리멍텅한 가운데 운전 같은 것도 위험하지. 깊은 잠을 자고 나면은 정신이 맑으니까 훨씬 창조적인 능력을 발휘하지. 우리 몸에서 보면은 근골격하고 뇌는 쓰면 쓸수록 좋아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다른 장기는 심장 또는 폐, 위, 간 쓰면 쓸수록 나빠진다 해가지고 폐를 튼튼하게 하려면 숨을 쉬고 유산소 운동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면 뇌하고 움직이지도 않고 근골격이 다 망가지게 돼 있어요.
적당히 항상 우리 건강에 보면은 많이 쓰냐 안 쓰냐 하면 많이 써도 문제, 많이 안 써도 문제. 적당히 써야 건강해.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어느 정도 해야지. 운동이 좋다고 운동하다가 죽는 사람 많아요. 그 지나친 힘든 운동하다가 심장이 탁 멎어버린다니까. 그러니까 항상 적당선을 유지하는데 좋은 것도 안 하고 그러면 우리 몸은 고장나게 돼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걷기 운동이지. 수영이라든지 전신운동. 전신운동을 젊어서는 둘이서 할 수 있으면 테니스라든지 뭐 좋지. 그러나 조금 늙으면은 수영이 좋지. 수영. 이제 여유가 있으면 골프. 전신운동이니까. 걸으면서 휘둘르니까 육체운동 되고. 기본적으로 걷는 거야. 누구든지 자기 방에서 걷든 집 주위를 걷든 조금 더 하면 등산 같은 거 큰 돈 안 들이고 하는 거잖아. 그런 것이 제일 효과적이지. 당연히 스트레스, 경쟁, 욕심이 많아서 그래, 한국 사람은. 왜 욕심이라는 건 상대적인 거거든. 자기보다 낮은 사람하고 비교하면은 스트레스가 있을 수가 없는데 다 자기보다 나은 사람하고 비교해서 한국의 지금 가장 큰 문제는 4명 중에 하나가 우울증이야. 그 우울증이라는 건 바로 경쟁 의식 속에서 자기가 이길 수가 없을 때 그런 게 나는 거야. 최근에 신문에서 났잖아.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가 한국에 와보니 세계에서 가장 희망 없는 나라가 한국이다 그랬어. 그 근거가 한국은 4분의 1이 다 우울증에 빠져 있다. 병든 사회다 이게 한국은. 그 행복지수가 낮지. 근데 행복이란 건 누가 주는 거 아니야. 우리가 만들어서. 결국 가장 행복한 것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기가 뭔가를 배려했다든지 자기가 희생했다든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한 것이 가장 행복하다 그래서. 근데 지금 한국 사회는 완전히 자본주의가 나쁘게 커지다 보니까 완전히 개인주의에 빠져가지고 다른 사람을 배려를 안 해. 행복지수가 가장 높은 데가 어딘 줄 알아? 제일로 못 사는 사람들이 사는 데야. 저 뱅글라데시, 남미. 그냥 먹을 수만 있으면 행복한 거야. 그러니까 행복은 다른 사람을 도와줬을 때, 필요한 사람 도와줬을 때가 그게 가장 행복하다는 거야. 자기 혼자 잘 먹고 잘하면 절대 행복할 수가 없어. 병도 병이지만 우리가 궁극적으로 삶의 그 이유가 이게 즐겁게 살기 위해서 하는 거야. 경쟁사회에서 행복하려면 조그만 일에 감사할 줄 아는 그런 마음, 생각, 그리고 그게 습관화돼야 돼. 작은 것에 감사할 수 있는 거. 자기보다 더 나은 사람하고 비교해서 살 게 아니라 세계에서 잘 사는 나라가 한국인데 여기에서 자살이 세계에 제일로 많다는 것은 굉장히 개인적인 또는 사회적인 국가적인 이게 수치고 근본적으로 해결돼야 되는데 만족성이 없으니까, 만족이라는 건 항상 상대적인 거라고 평소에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안 돼도 비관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다 제한된 삶을 사는데 항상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또 우리는 죽게끔 되어 있는데 어떻게 죽어야 될까, 이걸 평소에 늘 생각을 해야 돼. 그러면은 그렇게 뭐 성공을 못했다, 그렇게 돈을 못 벌었다 해도 자기 나름대로 어떤 한두 가지 작은 일에 감사할 수 있으면 행복할 수 있다고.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